반갑습니다. 고려대학교 인호 교수입니다. 오늘 그 섹션 4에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토론과 또 주제 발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NFT 하면 디지털 소유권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생각 자체, 그리고 그 생각으로부터 나온 창작물, 그러니까 우리가 글이라든지 그림 또는 음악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말하는 그 목소리, 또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소유물이 됨으로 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원시시대에 보면 땅이라고 하는 것이 누구의 소유라기보다도 그냥 그 안에서 살고 이렇게 됐었잖아요. 그러면서 농경시대가 되면서 이제 소유권이라는 개념이 생기고 또 소유권이라는 개념이 생기니까 서로 사고 팔면서 새로운 경제 세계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소유권이라는 개념이 모든 창작물과 자산에 부여함으로써 새로운 경제 체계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디지털 세계에서는 원본과 그러니까 이제 진본이죠. 진본과 또 복사본이 기본적으로 똑같기 때문에 사실은 무한히 카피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기 같은 그런 것들은 사실 무한재로서 가치가 사실 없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소유권이라는 것들을 부여함으로써 무한재가 유한재로 되는 순간 이제 새로운 가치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돌아가는 새로운 경제가 만들어지는 거죠. 특히 이러한 디지털 자산이 많이 있는 곳이 바로 메타버스 세계인데요. 이 메타버스 세계에 만들어진 모든 창작물들의 소유권을 NFT로 부여함으로써 거기에 새로운 디지털 경제가 돌아가게 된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와서 현실 세계에서 또 사고 팔 수 있는 가상과 현실이 만나는 접점, 그것이 바로 NFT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주제 발표 네 분이 준비를 하였는데요. 첫 번째는 권부상 젤리스페이스 대표님께서 각각 5분에서 7분 발표하고 또 같이 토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맞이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젤리스페이스 대표 권부상입니다. 젤리스페이스가 생소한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 오늘 발표를 통해 소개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상세계보다는 현실세계에 친숙한데요. 인호 교수님하고 전인탁 대표님, 박성준 대표님, 최수혁 회장님께서 가상과 현실세계의 경계를 허물어 주시길 바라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금융과 ICT가 결합된 전자금융 1세대 뱅크로 일하면서 시장을 혁신해왔다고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젤리스페이스에서 블록체인을 더 가까이 접하게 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기회를 발견하는 창의적 유연성이 있는 사람들과 참 잘 맞다. 이런 발표를 준비하면서 NFT 열광에 대한 이유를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자리 발표를 많이 해보질 않아가지고 많이 어색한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NFT 열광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의 생각은 NFT가 모바일을 잇는 차세대 플랫폼 메타버스와 winning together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메타버스는 모바일을 잇는 차세대 플랫폼으로 그 가치가 계속 상승하는 상황입니다. 가치 상승 배경은 크게 두 가지로 사회적 거리두기에 집중된 언택트와 달리 포스트 코로나는 온라인으로 외부와 연결되고 다양한 활동을 하는 생활 방식, 온택트로 전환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바일 플랫폼은 인터넷과 모바일이 만드는 체험 경제를 강조했다면 메타버스는 AR, VR, 홀로그램 등의 기술을 적극 활용함으로써 현실과 가상의 경계선을 허물며 사회, 경제, 문화 가치를 창출하는 실감 경제를 주도할 전망입니다. 여기서 실감 경제란 가상, 증강, 혼합 및 확장 현실 기술의 기기 등의 직접 시장, 이들 기술을 응용한 시장과 경제 등을 의미합니다. 전문가들은 메타버스 시장이 2028년 8,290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거의 1,000조에 가까운 숫자입니다. 실감 경제는 크게 네 가지로 참여자들의 소비 시간이 길어지고 시장 가격은 프리미엄으로 수익은 높아지고 초개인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NFT의 쓰임새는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NFT가 메타버스와 만났을 때 winning together 된다는 관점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정해져 있는 토큰과 달리 NFT는 희소성에 따라 부여된 가치를 지닙니다. 따라서 NFT는 디지털 세상에서 나의 존재 가치를 대변하는 수단으로 디지털 세상에서 새로운 시장을 형성하고 소비, 생산, 투자 등 일련의 경제활동을 가능케 하는 쓰임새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블록체인 프로토콜, 결제 및 정산 처리, 탈중앙화 분산 어플리케이션 등의 기술 및 응용을 바탕으로 NFT는 디지털 세상에서 시장을 형성하고 경제 활동의 수단이 될 것입니다. 화면의 그림과 같이 NFT는 기술 위에서 창작, 거래, 수집, 큐레이션, 감정 및 가치평가, 금융 서비스 등에 응용되고 쓰여질 것입니다. NFT 열광 그 이유를 공식처럼 정리해보면 NFT 곱하기 메타버스는 winning together입니다. 서로 만났을 때 그 가치가 극대화된다는 내용입니다. 이제 젤리스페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젤리스페이스는 하늘에서 젤리가 내린다는 엉뚱한 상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좋아하고 친근한 젤리는 구성원들의 유연한 사고를, 스페이스는 그러한 그릇, 생각들을 담는 그릇을 의미합니다. 미션은 더 나은 디지털 신생활을 기술과 응용 서비스로 가능하게 한다입니다. 최근 시장의 변화와 고객 요구를 고려하여 4대 사업 영역을 정리하게 되었는데요. 이 자리를 통해 소개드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4대 영역은 플랫폼, 글로벌, 콘텐츠, 프로젝트 기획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플랫폼 분야입니다. 디지털 신생활에 필요한 포인트를 보내고 받을 수 있는 지갑 젤리스가 있습니다. 통합 포인트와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하이브리드형 지갑입니다. 현재 미디어, 여행 분야의 각 기업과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앞으로 유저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옆에 있는 카트리지는 K-아트 글로벌 브릿지의 약자입니다. 비트코인을 담보 대출하고 있는 파트너와 미술품의 창작과 소유에 대한 증명을 부동산처럼 등기를 해주는 협회와 협업을 통해 미술품을 평가하고 담보로 취득하여 대출 서비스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블록체인과 NFT의 기술 접목으로 해외로 진출할 기회가 많이 열릴 것으로 보이는데 K-아트가 글로벌 아트의 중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콘텐츠 분야인데 젤리스 팩토리라고 부릅니다. 자체 캐릭터 IP를 발굴하여 블록체인 시장의 대중화에 선도하려 하고 또한 캐릭터 비전에 동조하는 약 1000여 명의 작가들과 인스타그램에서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있는 작품들은 작가들과 콜라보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NFT 마켓에서 만날 수 있을 것이며 우리는 그들에게 경험을 선물해 주려고 합니다. 현재 캐릭터 licensing fair 2020, 2021이 코엑스 C홀 D홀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4일간 다양한 브랜드와 제휴를 통해 웹툰, 키즈 상품, 젤리 등은 내년 봄에 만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글로벌 분야입니다. 글로벌 분야는 블록체인 산업을 교류를 위한 MICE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2021년 9월 시행된 법무부 전자여행 허가제도의 신청 대행 서비스 제공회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산업 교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온라인 컨퍼런스 등이 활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물리적 만남에 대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호텔, 카지노 등에 접목하여 해당 산업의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기획은 전통시장과 디지털 시장을 아우르며 분야 및 국경의 경계가 없는 생태계 젤리언스를 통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젤리스페이스와 파트너십을 통해 한국에서 해외로, 해외에서 한국으로 진입하는 것을 지원하여 글로벌에서 성공하는 많은 프로젝트가 탄생하길 기대하고 바라고 함께 하겠습니다. 젤리스페이스는 4대 영역을 함께 키워갈 파트너들을 찾고 있습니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여정에 계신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전인탁 메디라이크 대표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메디라이크 전인탁이라고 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 그 탁자 위에 11월 달 블록체인 투데이 표지 모델로 제가 나왔는데 실물하고 좀 다르게 나와서 알아보지 못하게 한 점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메디라이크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인간의 삶의 질이 높아지고 수명이 길어짐에 따라서 우리는 얼마나 오래 살 수 있는가 보다 어떻게 아름답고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에 관심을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과 첨단 의료기술의 발달로 보다 안전하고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원하는 고객들의 수요로 인해 글로벌 의료관광시장의 규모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메디라이크는 검증된 병원과 의료진을 전 세계 고객들에게 공유함으로써 환자와 병원 모두에게 최적의 서비스 만족을 제공하는 의료관광 전문 회사입니다. 글로벌 의료관광 시장의 규모는 현재 2019년 현재 시장 규모가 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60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500억 달러의 시장 규모는 수술이나 시술 등 의료 행위에 국한된 시장 규모를 이야기를 하고요. 흔히 웰니스 관광, 우리가 다른 나라나 다른 지역으로 휴양이나 스파 뭐 이런 행위를 하기 위해서 떠나는 웰니스 관광까지 합치면 연간 시장 규모는 100조 원을 넘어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그 시장 규모가 급격히 위축되어 있는 상황인데, 만약 코로나가 안정화되고 with 코로나가 조금 더 체계적으로 저희가 누릴 수 있다면 그 시장 규모는 급격하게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의료 수준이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 홍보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다른 해외로 의료 관광을 가는 의료 관광객들에 의한 지명도는 이미 다른 선진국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 현재 한국으로 들어온 의료 관광의 숫자는 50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이 숫자는 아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듯 고부가가치 산업인 의료관광 사업에 우리나라는 정부에서 그리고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외국인 환자를 우리 지역으로 끌어들일 것인지, 그 들어온 사람들이 많은 돈을 소비를 하게 만든 그런 전략들을 지금 현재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디라이크는 그래서 검증된 의료진과의 소비자들에게 연결을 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픽업부터 호텔, 스파, 식당, 면세점 등 그들이 쓸 수 있는 모든 의료 관광에 필요한 컨시어지 서비스를 하고자 합니다.
영상 좀 틀어주시겠어요? 잠깐 영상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이런 과정으로 메디라이크는 해외 환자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서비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메디라이크 웹사이트에서는 성형 부위별 전문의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웹사이트를 확인을 해보시면 전문의들의 이력을 알 수가 있고요. 병원의 외부, 내부, 인테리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꾸며져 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하고 협력이 되어 있는 병원 홈페이지와 연동이 되어 있고요. 병원 위치를 찾아주는 서비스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저희 메디캐시라는 결제 시스템이 장착이 된 어플리케이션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 아마 내년 상반기 정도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2021년 현재 화두는 아무래도 메타버스와 NFT입니다. 근데 NFT를 확인을 해보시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적용을 하고 있지만 현재 적용하고 있는 분야는 미술, 음악 등 창작물, 게임 속 아이템, 디지털 부동산 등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료기술과 NFT를 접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의 미용 성형 수술 전문의들의 그 실력이 해외 전문의들과 차별화되어 있는 그 기술을 NFT화 시키면 그 가치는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이전 해외 의사들이 한국 전문의들에게 온 오프라인으로 수술 방법에 대한 교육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술에 관한 영상 및 노트를 NFT화 시켜볼 생각입니다. 현재 법적인 문제와 의료법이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예민한 법적인 부분, 그 다음 마켓플레이스의 안정화, 이런 이슈들만 해결이 되면 언제든지 NFT화를 시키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료인들의 논문, 수상 경력, 학회 참여 이런 기록들을 NFT로 만들면 아무래도 신뢰도가 높아지고 해외에서 환자들을 한국으로 모시고 오는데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희는 메타버스도 적용을 시켜볼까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본 영상에서는 실제로 해외 환자가 들어왔을 때 저희가 공항에서부터 그리고 모든 일정을 끝내고 나갈 때까지 모든 일정을 원스톱으로 저희가 케어를 해주지만 그들이 들어오게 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메타버스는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부탁합니다.
이 영상은 저희 회사에서 네이버 제페토를 이용한 해외 환자들과 함께 메타버스 내에서 소통을 하면서 그들의 필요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그다음 즐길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을 만들어 봤는데 아직은 초창기라서 준비를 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더 준비를 잘 해서 다음에 저희가 발표할 기회가 있으면 더 좋은 자료를 가지고 선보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 MZ 세대를 겨냥해서 제페토 월드나 이프렌드 같은 메타버스 플랫폼을 메디라이크 플랫폼과 연동하도록 지금 협업을 요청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국으로 입국하기 전에 체험을 해봄으로써 한국 의료 관광에 대한 친근감과 신뢰감을 가질 수 있도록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미 파트너 성형외과들에게는 메디라이크 메타버스를 운용할 것이라는 계획을 말씀을 드렸고, 가상 원격 진료 체험 등 법적인 부분만 해결이 된다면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선보일 생각입니다. 메디라이크 월드 참여자들은 니즈에 맞는 의료관광 상품 개발과 체험자들에게 메디캐시 리워드 지급 등 흥미로운 디지털 의료관광 체험을 통해서 더 많은 해외 환자 유입을 유도할 수 있도록 될 것입니다. 메타버스 시장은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2030년 1조 5천억이 넘어가는 저 큰 시장에서 메디라이크가 큰 부분을 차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메디라이크는 항상 고객의 니즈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문성과 안전성, 경제성 세 가지 키워드로 항상 고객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들이 내가 원하는 수술에